폭탄만 없었지 전쟁터가 따로 없습니다. 그렇다고 제가 평소에 그렇게 더럽게 사는 게 아니고요. <laughs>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사랑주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작가 서보경입니다. 오늘은 제가 더 현명하게 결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우리가 일상을 산다는 건 결정의 연속입니다. 때론 그 결정이 나의 미래를 바꿀 만큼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기도 합니다. 특히 우리가 사는 인생은 정답이 정해져 있지 않잖아요. 그렇다 보니 이걸 선택해야 되나 저걸 선택해야 되나 저길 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늘 고민의 연속입니다. 그냥 딱 정해져 있는 모범 답안이 있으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런데 우리의 삶은 수학 문제처럼 딱 떨어지는 답이 있는 게 아니다 보니 늘 혼란스럽고 또 많은 경험을 하고 내공이 많이 쌓였다고 해서 나이가 들었다고 해서 모든 결정이 쉬워지는 것도 아니거든요. 제가 얼마 전에 이제 브랜드 네이밍을 하나 할 게 있었어요. 브랜드명을 만들 때는 뭐 브랜드 아이덴티티부터 해서 쫙 이렇게 가치관, 그리고 방향, 그리고 비전 뭐 이렇게 쭉 이렇게 나열을 하고 거기에 적합한 것을 또 연결을 시켜야 하는데, 제가 그날따라 정말 머리가 먹통이 된 것 같은 거예요. 진짜 가나다라 마바사 아자사카타파하 막 이렇게 막 온갖 단어들을 막 다 조합하고 별짓을 다 하는 거예요. 막. 그런데도 아무 생각이 안 나는 거예요. 백지장인 거예요. 그냥 마비 상태, 먹통 상태, 그냥 컴퓨터로 치면 렉 걸린 상태, 그냥 우웅 하면서 아무것도 떠오르지 않는. 여러분도 아마 공감하실 거예요. 뭔가를 막 생각해야 될 때, 뭔가 결과를 막 내야 될 때, 정말 많은 고민을 하지만 적합한 게 떠오르지 않을 때가 있을 겁니다. 어떨 때 이런 현상이 두드러지냐면 최선이 아니라 최상의 선택을 하고 싶을 때 그래요. 그러니까 아, 하는 데까지 해보자가 아니라 정말 잘하고 싶을 때, 아주 중요한 결정을 할 때 망설이게 되죠. 그런데 이럴 때 우리가 한 가지를 기억하면 훨씬 괜찮은 결정을 할 수 있습니다. 우리 인간은 매일매일 우리도 모르는 사이 아주 미세하게 계속 진화합니다. 그래서 잘 생각해보면 우리 모두 십 년 전보다는 더 현명한 결정을 내릴 거예요. 그때보다 더 진화했다고요. 또 지금보다 또 일 년 뒤, 이 년 뒤, 오 년 뒤, 십 년 뒤에는 보다 나은 결정을 할 수 있을 거예요. 이걸 조금 더 세밀하게 말씀드리면 우리는 어제보다는 오늘이 조금 더 똑똑해져 있고 오늘보다는 내일이 더 똑똑해져 있을 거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아무리 고민하고 아무리 생각해도 답이 안 나오는 노답 상황에서는 그 다음날에 더 똑똑해진 나에게 맡기고 푹 잡니다. 그러면 너무 신기하게도 그 다음날은 어제까지 보이지 않았던 무언가가 생각이 나고 어떠한 결정을 해요. 무언가를 결정해야 되고 무언가를 생각해야 되고 무언가에 고민이 가득 차 있고 답이 없는 상황이고 어떻게 될지 모르겠을 때 치열하게 고민을 하되 내 자신을 너무 괴롭히지 말자고요.
그냥 내일 더 똑똑해진 나에게 맡겨두고 숙면 취하시라고요. 그러면 너무나 기특하게도 그 다음날 무언가가 떠올라요. 제가 근래에 브랜드 네이밍이나 제품 네이밍을 할 때 그날은 죽어도 생각이 안 나는 거예요. 그런데 너무 신기한 게 그 다음날 아침 되면 몇 개가 후두둑 떠올라요. 그래서 저는 답이 없는 순간 무언가를 치열하게 고민하고 결정해야 될 때 항상 제 자신에게 이런 주문을 내립니다. 내가 오늘은 정말 열심히 고민할 거거든? 근데 너는 내일 나한테 답을 줘야 돼, 서보경. 알았어? 이렇게 내일의 서보경과 대화를 하는 거예요. 그러고 나면 내일의 서보경이 완벽하진 않아도 어제보다는 꽤 쓸만한 답을 가지고 오더라고요. 죽음의 수용소 저자이자 정신의학자인 빅터 플랭클이 과잉의도라는 이론을 언급했는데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 무언가를 꼭 하고 싶다는 과잉의도가 오히려 그걸 불가능하게 만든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불면증 환자가 나 오늘 밤에는 꼭 자야 돼, 꼭 자야 돼, 꼭 자야 돼 이렇게 꼭 자야겠다라는 과잉의도가 들어가면 오히려 잠이 더 안 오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빅터 플랭클은 오히려 오늘 밤에 잠을 안 자야지, 안 자야지 이러면서 막 책을 막 들고 눈을 부르키고 보잖아요. 그러면 졸리게 되어 있대요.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을 해야 돼. 오늘 답을 내야 돼. 이걸 빨리 결정해야 돼. 해야 돼, 해야 돼, 해야 돼 이러면 오히려 불가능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너무 지금 뭔가 중요한 결정을 해야 되고 너무 잘하고 싶고 너무 진짜 돈을 많이 벌고 싶고 막 이런 어떤 과잉 의욕들이 오히려 그 상황들을 불가능하게 한다는 그 이론을 꼭 말씀을 드리고 싶었어요. 제가 이렇게 주위를 보면 돈 벌고 싶고 막 성공하고 싶고 막 너무 막 잘하고 싶어서 오히려 자기 객관화를 하지 못하고 굉장히 무모한 곳에 패를 올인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급할수록 돌아가야 되고 욕심이 날수록 더 비워야 되죠. 그래야 채워집니다. 이제 우리가 뭔가를 결정할 때 내가 이게 과잉의도가 들어간 것이 아닌지를 한번 먼저 생각하시고 이제 중요한 답을 내야 될 때 더 똑똑해진 내일의 여러분에게 한번 맡겨보시면 어떨까요? 치열하게 고민을 하시되 그 고민이 나를 잡아먹게는 하지 말자고요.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꾹, 좋아요 꾹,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행복 가득한 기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제가 평소에 늘 앉아서 말씀드리다가 오늘은 왜 제가 서 있냐고요? <laughs> 사실 오늘도 앉아서 촬영하려고 소파에 앉았는데 햇살이 너무너무 강한 거예요. 정말 눈을 잘 못 뜰 정도로 너무 강렬한 거예요. 그래서 제가 커튼을 싹 쳤거든요. 근데 커튼을 치고 나니까 <laughs> 제 얼굴이 너무 시커머스로 나오는 거예요. 흑인보다 더 흑인 같은. <laughs> 그래서 제가 아 이건 안 되겠다 해서 이렇게 촬영을 막 하려고 서재를 딱 들어가는데 어 제가 또 짐을 정리할 게 있다 보니까 요즘 서재가 아수라장이거든요. <laughs> 폭탄만 없었지 전쟁터가 따로 없습니다. 그렇다고 제가 평소에 그렇게 더럽게 사는 게 아니고요. <laughs> 지금 짐을 이렇게 정리하고 있어서 그렇다는 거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laughs>